지금 Observatory Hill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엄청 어둡고요. 개 짖는 소리도 나가지고 조금 겁나긴 해요. 어, 여기로 올라가면 Observatory Park. 어, 삼 분만 올라가면 되네. 다 왔네. 엄청 쉽네. 그 지금 왔는데 저기 앞에 늦어서 그런가 문이 잠겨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밖에 한번 쭉 둘러보는데 그 문 잠긴 쪽 반대 안 잠긴 쪽으로 둘러보는데 조금 무서워요. 분위기가. 그 소리 들리시나요? 오, 오, 뭐야? 박쥐가. 어머 어머, 아, 사람 가니까 불 켜지네. 자, 여기 왔습니다. Observatory Hill. 근데 생각보다 <laughs> 별거 없는 <laughs> 야경인데요. 차라리 버스가 나았네요. 저거가 하버 브릿지입니다. 어, 저 건너편에 무슨 놀이공원 같은 것도 있고 <laughs> 생각보다 별거 없어요. 아, 강바람이라서 차다. 음. 또 여기 올라오니까 또 잘 보이네. 와, 이 꽃향기가 쩐다. 그 달달한 꿀냄새 나요. 와, 어, 보라향기. 아, 좋다. 와, 이 보라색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꿀향 가득하고 너무 예쁘다.
아니 아까 저 식당 못 가가지고 되게 진짜 아니 그냥 짜증날 정도로 속상했거든요. 배고팠는데. 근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헝그리 잭스 갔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거 보니까 다시 마음 풀려요. 그 아까 저거에는 너무 저쪽에는 저쪽에는 너무 복잡해갖고 못 찍었는데 지금 할로윈 파티 한다고 진짜 너무 사람도 많고 그래요. 예쁘다. 오페라 하우스. 와. 오페라 하우스 앞을 지나가는 돛단배. 자, 여기는 그 유명한 수박 케이크 판다는 카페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을지. 콜드브루랑 같이 시켰습니다. 어, 핫으로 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아이스로 바로 나오긴 했지만. 음, 커피 맛 좋다. 근데 여기 적혀있는 게 하다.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머, 수박이 아까 쥐꼬리만하게 먹었더니 무슨 맛인지 몰라가지고 크게 먹어봐야겠다. 맛이 너무 좋다. 안 달아서. 음? 채광이 또 잘 들어오는 너무너무 예쁜 가게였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니 이거 테이크어웨이잔 너무 귀엽잖아요. 고슴도치다. 아, 귀여워. 양. 아니 커피 진짜 맛있는데 약간 그런 기분이잖아요. 그 이거 커피 마시면서 걷고 싶어가지고. 근데 너무 차가워요. 지금 손이 얼 것 같습니다. 약간 그 봄인데 찹쌀하거든요. 와, 실화가 냄새 봐라. 아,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냄새 너무 좋다. 아, 아, 냄새.
아, 어, 이 아카시아 향기 같은 달달한 꿀향이 솔솔 나는데요. 아, 진짜 꿀향이 나. 그냥 말 그대로 꿀맛. 어, 너무 예뻐. 어, 향기 보소. 음. 아. 그 캠퍼스 예쁘기로 세계 십 대 안에 든다는 The University of Sydney에 왔습니다. 시드니 대학. <laughs> 아, 걷고만 있어도 와 이래 행복하노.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막 체력 건강 이런 거보다도요, 그 정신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분명히 그, 아 어머, 그 뭐야. 아 하여튼 저 그냥 저 체력 건강보다 정신 건강이 더 중요한. 아니 저 그 딱 이 커피 한 잔 들고 대학가 거느리고 있으니까 저 대학생 된 것 같은데요. 왜냐면 저 대학교 때도 맨날 아침 수업 전에 딱 그 아 국룰인 거 알죠? 그 한국 대학생들 아 딱 한 개 사갖고 그때 내가 일 학년 때만 해도 천 원이었어. 근데 내 졸업할 때 보니까 막 이천 원, 이천오백 원 되대요. 하여튼 <laughs> 학교 좀 오래 다니긴 했지만, 아 그리고 저 지금 이스트팩 그 이 가방 있잖아요. 그 이 가방 어, 안 보이네. 하여튼 그 제가 대학교 때도 메고 다니던 거예요. 그래서 완전 지금 대학생 된 기분이에요. <laughs> 신난다. 와, 대학교가 으리으리하긴 하다. 아 어머, 저기 뭐 의상 디자인과 이런 건가 보네. 그, 그 마네킹 같은 거 있는 거 보니까. 아, 꽃도 예쁘고 진짜 예쁘네, 이 대학 정원이. 근데 나 우리 학교도 예쁘다. 우리 학교도 보면 얼마나 예쁜지 알아요? 벚꽃, 저 경암체육관 쪽에 가면 벚꽃이 진짜 예쁘거든요. 우리 학교도 탑 몇에 넣어야 된다. <laughs> 예쁘거든. 와, 자카란다 꽃 진짜 예쁘다. 저 아저씨가 저기 앞쪽으로 가지 말라 해가지고 뒤쪽으로 왔는데, 물론 이 진짜 근데 봄에 좀 와봐야 된다, 시드니에. 왜냐면 이 향기가 진짜 좋아요. 저 온 전신에 그 자카란다 꽃이다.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아마 본관인 것 같거든요. 음.
진짜 예쁘긴 하다, 대학교가. 안에도 궁금한데 아마 일요일이라서 오픈 안 한 것 같아요. 입구를 찾아봤는데 다 닫혀있고, 근데 아마 학생들한테만 오픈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입구는, 모든 입구는 거의 다 닫혀있어요. 제가 봤는데. 와, 여기 예쁘다. 약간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다. 그죠? <laughs> 시계탑, 시드니 대학교. 연못, 빅토리아 파크 안에 있는 연못. 여기 뭐지? 킬리? 커리? 킬리 켈리? 어, 그 지역인데 그 보랏빛 자카르타 유, <laughs> 자카란다 <laughs> 유명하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음, 바다향 좋다. 그 저기가 벚꽃 터널로 유- 아니 자카란다 터널로 유명한 데가 사람 진짜 많아요, 저쪽. <laughs> 저도 저기 그 유... 행복스. 아, 향기 좋다. 내가 진짜 먹고 싶었던 돈까스. 그 pork loin으로 시켰고요. 세트로 시켜서 밥이랑 미소랑 다 같이 나옵니다. 지금 어그 왔는데 생각보다 싸서 사고는 싶은데 너무 다 예뻐갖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일 눈길 가는 거는 이거. 이 어그 모자 진짜 따뜻한데 이거 라지 사이즈거든요. 사이즈도 엑스트라 라지까지 있어서 어, 예쁜데 한 개 살까? 예쁜데? 와, 이거는 날씨가 미쳤는데?
엄청 큰 크루즈선이 정박해 있다. 크루즈 여행 하나 봐요. 엄청 크다. 몇 톤일까? 몇만 톤일까? Botanic Garden. Botanical Garden? 어. 어, 저기 오페라하우스 위에도 보이고. 아니, 하늘이 그냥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진짜 비현실적이다. 아니, 진짜. 아기들 우는 소리도 들리고. 아니, Botanical 너무 예뻐가지고요. 완전 좀 비현실적이에요. 아, 너무 예쁘네. 아, 시원해. 바다바람 너무너무 시원해. 음. 하, 진짜 아름답다. 진짜. 바다 소리, 엄청 향긋한 바다 냄새.
Good afternoon, customers. This is your look after service. This train will be departing.
자, 이렇게 장 봤고요. 그 총, 한, 어, 한 한국 돈으로 구구팔 팔만 원? 팔만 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한인마트 가가지고, 아, 이거 중국마트 가가지고 꼬북칩이랑 매운 새, 매새랑 아까 그리고 알디 가가지고 이렇게 과일도 샀고요. 왜냐면 알디가 이 더 싼 품목이 좀 있어요. 많아요. 자, 이제 시드니에서 마지막 만찬은 할인하던 샌드위치를 먹겠습니다.